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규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동수원세무서에 왔습니다. 십칠 시 삼십 분부터 프로그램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저께 촬영한 거를 편집을 하고 있다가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아, 이거 편집하면서 촬영도 같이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일단은 나왔습니다. 오늘은 더 일찍 시작하고 싶었는데 이 편집 때문에 편집하면서 촬영하면서 굉장히 바쁠 것 같은데 분량은 오늘 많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과연 오늘도 어떻게 잘 될지 지켜봐 주세요.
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딱 십팔 시, 오후 여섯 시 되었네요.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기동 목골 놀이터 가는 콜 잡았습니다. 그냥 이코노미 가격인데요. 요즘에 안 이코노미 가격이 어디 있을까요? 이거 안 잡으면은 또 세월아 내월아 할 수도 있을, 아닌가? 아무튼 지금 고객님 계신 곳이 저쪽 길 건너거든요. 건너가야 돼요. 아, 힘들게. 시작! 이따 뵙죠. 운행을 마치고 십칠 시에 왔습니다. 이곳은 인계동인데요. 인계동의 완전 메인박스가 아니라 인계동에서 유명한 갑오종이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콜을 한번 기다려 보면서 영상 편집하고 있을 건데 십구 시 사십 분 정도까지 만약에 콜을 내가 못 잡았다? 그러면은 인계동 메인박스로 넘어가서 이십 시부터는 콜 안 잡고 밥 먹을 거야. 어저께 못 먹었던 카레 돈가스. 일단 편집할게요. 잠시만. 십구 시 삼십칠 분 두 번째 콜을 잡았습니다. 제가 구천육백 원을 받아요. 이 말이 잭슨. 고객님께서는 아마 만 이천 원으로 부르셨을 거예요. 뭐 인계동에서 인계동 가는 거니까 이게 싸마이가 아니라 그냥 기본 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어차피 제가 지금 아 인계동 메인박스 가서 카레 돈가스 사 먹고 이십 시 삼십 분부터 콜 노리자, 이게 이제 계획이었는데 지금 밥 먹으라고 어, 인계동 메인박스 가는 콜이잖아요 이게. <laughs> 그래서 가기로 했습니다. 나 필요한 콜이거든 이게. 이런 게 내가 필요한 콜이니까 기꺼이 가드리겠습니다. 대신 고객님 십 분 넘게 걸려요. 나 천천히 갈 거거든요. <laughs> 과연 카레 돈가스를 먹을 수 있을지 카레 돈가스를 지켜봐 주세요. 이따 뵙죠. 아, 진짜 어저께부터 존나 먹고 싶었어. 결국에는 카레 돈가스 못 사 먹었어. 제가 이십 시에 여기 딱 도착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바로 카레 돈가스 집으로 가면 되겠다 했는데 갑자기 내가 이게 욕심이 난 거야. 유튜브 욕심. 야, 그래도 미소야 같은 체인점 말고 체인점이 아닌 곳을 한번 찾아보자 하고 나이소거리 돌아보고 여기 인계동 메인박스 돌아봤는데 못 찾아. 언젠간 내가 꼭 먹고 말 거다. 현재 시간 이십 시 삼십 분. 이제 지금부터 오십 점을 주는 peak time, party time, fever time, fever. 지금 중요한 거 첫 번째, 운행거리가 짧아야 돼. 두 번째, 도착지와 콜포인트 지역이 가까워야 돼. 세 번째, 기왕이면 고객님과 나와의 거리가 가까워야 되는 곳. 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그렇지, 이거야. 가격 따위는 필요 없어. 이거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아주 예능 찍어줘서 고맙다. 이게 고객님이 만 원에 올리신 거거든요. 근데 만 원에도 되는 게 이게 오 분 운전, 그 다음에 고객님과의 나와의 거리가 오백 미터, 그 다음에 도착지가 매탄동. 와, 에이, 이건 경유를 해가지고 안영동으로 가면 안영동이 콜포인트가 안 좋은데 출발지는 진짜 가까운데. 패스! 일단 패스. 오, 이거 잡았다, 잡았다, 오, 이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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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
조금 먼데 그래도 빨리 갑시다. 이십 시 사십오 분이 되기 전에 콜을 잡았다는 거는 다행인데, 안 다행인 점은 좀 멀어. 이제 내가 팔백 미터가 멀게 느껴지는 거야. 오늘도 오십 점 세 콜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이따 뵙죠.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아, 나씨 진짜 너무나 아름답다. 어머나 아름답다. 세상에 아름답다. 너무나 찬란하고 고귀한 고객님이셨어. 와, 나 진짜 씨, 지금 이십 시 오십 분이에요. 와, 나 진짜, 아, 다행스럽게 다시 망포동 가는 콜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야, 이거 나 오늘 백오십 점 이거 만들 수 있겠어? 열 시 전까지? 이십이 시 전까지 콜 두 개 더 잡을 수 있겠어? 굉장히 촉박한데요. 망포동 어찌됐든 콜 다시 잡게 되었으니까 이따 뵙죠. 아, 되게 쫄리는 시간입니다. 이십일 시 이십오 분. 지금 굉장히 쫄깃한 순간. 도착하면은 빨리 도착해야지. 이십일 시 오십오 분이 됩니다. 그러면 진짜 나한테 남은 시간, 오십 점 한 콜을 더 잡을 수 있는 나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진짜 해야 오 분 정도일 텐데, 오늘도 오십 점 세 개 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인 것 같습니다. 이따 뵙죠. 이십일 시 오십삼 분. 완전 다행스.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 이것으로 오늘도 백칠십 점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번 콜 진짜 아까처럼 취소되지 말기를 바라야 돼. 아직 백칠십 점은 된 것이 아니다. 아직 기뻐하지 않으면서 조심스럽게 다가가겠습니다. 고객님에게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월, 화, 수, 목 지금까지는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변수가 생길지, 어떤 병맛이 생길지, 어떤 씨부레가 생길지 잘 봐주세요. 이따 뵙죠. 이십이 시 사십오 분. 현재까지의 점수는 드디어 칠백십 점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한 콜만 더 타고 집에 갈 수 있다면 참 좋겠는데, 나로부터 반경 이십 킬로미터의 나의 집 근처 집 방향으로 보내주는 콜은 없네. 음, 어머나, 잠깐만. 세상에, 아무리 향남읍 학일리에서 탈출하는 콜이라 그래도 가격을 이렇게 후려치시면 안 되지. 이게 이만 구천. 이거 내가 얼마나 걸리나? 사십사 분, 오십 분 걸리네. 이거 내 집으로 가는 방향이니까 그거는 내가 고객님께 전화해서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고객님, 제가 고객님의 계신 곳까지 가는데 오십 분 걸리는데 괜찮으신가요?
몇 분이요?
오십 분이요.
오십 분?
네네.
한 시간 기다리라고요?
아, 혹시 기다리시기가 어려우시다면 화면 오른쪽 위에 호출 취소가 있거든요. 그거 눌러주시고 다시 호출해 주시면 됩니다.
아, 예, 예.
네. 기다리기 싫으시면은 금액을 올리셔야지. 아니, 이코노미가 이만 구천 원에 뜨잖아요. 아이고 참, 욕심 많으셔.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난 집에 갈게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 드디어 먹는구나, 드디어 먹는구나. 어저께부터 그렇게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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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거를 아주 노래를 부르고 외치고 이제 환장하고 난리가 났었는데, 일 마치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아, 근데 이거 배달이면은 만 칠천 원을 시켜야 되는데, 어 음료수로 조지자. 그래가지고 요거 딱 시켜놓고 새우튀김도 파네? 그래서 이제 구천오백 원에 새우튀김 사천 원에 플러스 한 다음에 이제 나머지 사이다 하나, 콜라 하나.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칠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을 해서 공공 시에 딱 집에 들어왔고요. 다섯 콜을 탔네요. 부어부어부어부어부어부어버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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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목요일까지 칠백십 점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사백구십 점을 만들면 되거든요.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무조건 오후 세 시부터는 해야 된다. 그 시간 오십 점일 때 어, 못 잡았어! 이거 커버 칠 수 있는 게 그 금, 토, 일 오후 세 시부터다. 과연 금요일에는 어떻게 될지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였습니다. 안녕.